여러분, 문화누리카드 아시나요? 만약 모르신다면 1년에 13만 원을 한 번도 못 쓰고 지나가실 수도 있습니다. 이 돈은 병원비처럼 고지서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연금처럼 매달 들어오는 돈도 아닙니다. 알고 신청해야만 생기는 돈이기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있는 줄도 몰랐다 하고 지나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카드가 무엇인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디에 쓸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문화누리카드는 나라에서 만든 제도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생활비, 병원비 때문에 영화나 나들이는 포기하고 집에만 계시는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는 이건 치료비가 아니라 생활에 숨 좀 돌릴 수 있는 돈으로 쓰세요 라는 의미로 문화누리카드를 만들었습니다. 즉, 사치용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마련된 돈입니다. 집에서만 계시던 어르신들도 이 카드를 통해 영화 한 편, 책 몇 권, 가까운 기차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문화누리카드는 대상자에게 1년에 13만 원을 카드로 넣어주는 제도입니다. 현금이 아니라 카드 충전 방식, 정해진 곳에서만 사용 가능. 대표적인 사용처는 영화관, 공연, 전시, 책, 음반, 기차표, 고속버스, 일부 국내 여행 상품. 예를 들어 영화 한 편 12,000원, 기차 왕복 3만원, 책 23권 34만원 정도로 계획하면 13만원으로 한 해 문화생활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집에만 있다가 영화 한 편 보고 나니 기분이 달라졌습니다. 기차표 살 때 쓰니 돈 아끼는 느낌이 아니라 나라에서 대접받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책을 사서 읽으니 마음이 풍성해지고 손주에게도 책을 선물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카드가 있는 줄 모르고 지나친 분들은 몇 년을 그냥 넘겼네요 하고 아쉬워하시기도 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가 받을 수 있나? 문화누리카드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 차상위계층 어르신, 만 6세 이상 가능, 어르신 나이 때문에 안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주민센터에 가시면 본인 이름으로 대상 여부 확인 가능하며 대상이면 바로 신청할 수 있고 아니면 이유까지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 신분증 지참. 직접 가기 힘드시면 자녀나 손주가 대신 알아봐 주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묻는데 돈이 들지 않으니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주민센터에서 한 번만 확인하면 올해 13만 원을 생활 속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화 한 편, 책 몇 권, 기차 여행, 손주 간식 챙기기, 가까운 여행 다녀오기. 작은 수고로 매년 누리는 즐거움과 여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귀찮다고 느낄 수 있지만 작은 행동 하나로 큰 가치를 얻는 순간입니다. 돈을 아낀다는 느낌보다 삶이 조금 더 풍성해진다는 체감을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문화누리카드는 1년에 13만 원, 신청해야만 생기는 돈, 문화나들이에 쓰는 카드. 지금 하실 일은 딱 하나입니다. 주민센터에 가셔서 문화누리카드 되는지 확인해주세요. 대상이시면 올해 바로 쓸 수 있는 혜택이 생깁니다. 늦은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사용하시면 됩니다.